자, 언약법전에 보면은 재판에 대한 것, 네, 이런 것들도 등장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언약법전, 이것이 이제 법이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자, 어떤 것들이 등장을 할까요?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시면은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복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자, 이것을 우리에게 어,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이 거짓된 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 거짓이라고 하는 것, 이것을 같은 곳에서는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는 것, 이것을 우리에게 지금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오늘날과 같은 그런 재판 제도가 오늘날과 같이 체계적이지 못했기 때문에 두세 사람의 증인의 그 증언을 통해서 사형까지도 이제 그런 형벌을 내릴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것을 나봇의 포도원 사건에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수가 악을 행하는 것, 다수가 소수를 죽음의 위기로 몰아넣는 것, 그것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짓된 풍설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짓말, 그런 것과는 분명히 조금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십계명이나 이런 성경에 나타나는 거짓이라고 하는 이 표현을 가지고 거짓말을 하면 안 돼, 혹은 하얀 거짓말은 어떻게 하지? 우리가 이제 이런 고민을 한때 이렇게 좀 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짓은 하얀 거짓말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여기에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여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짓은 다른 사람의 해를 초래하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의 생명을 위기로 몰아넣는 것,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와 비슷한 표현들이 다른 곳에서도 이제 등장을 합니다. 제가 좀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이 거짓된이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근거 없는, 그리고 헛된이라고 하는 표현인데요. 자, 다른 곳에서는 자, 이렇게 기록이 되기도 합니다. 욥기 십오 장을 보시면은 허무한 것이라고 나타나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 허무한 것이 그냥 단순히 근거 없는 이런 정도가 아니라 이 위증하는 것, 이 허무하다라고 하는 것이 여기 있는 제가 히브리어로 써놓은 것처럼 하마스라고 하는 겁니다. 이처럼 이 위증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을 굉장히 큰 위기로 몰아넣는 것, 심지어 이것은 폭력적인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 어, 최근에 이 한국 사회에 등장하는 그런 어, 단어 중에 가짜뉴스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심지어는 다른 사람을 어, 이 에스엔에스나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 뭐 소위 말해서 뭐 신상털이를 한다거나 혹은 누구에게 없는 것을 허위로 해서 인신공격을 하는 것. 공격을 하는 것은 굉장히 빨리 퍼지지만 사과하는 것은 잘 퍼지지 않습니다. 이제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는 공황장애를 앓는 그런 경우들도 있는데요. 아마 가짜뉴스나 그런 것들이 여기에 좀 해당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신명기 십구 장에서는 이와 굉장히 비슷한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만일 위증하는 자가 있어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하였다고 말하면 그 논쟁하는 쌍방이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당시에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설 것이요. 재판장은 조사하여 그 증인이 거짓 증거하여 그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면, 자, 그 다음에 잘 들으십시오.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 악을 제하라. 여기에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거짓 증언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누구에게 대해서 거짓말을 하는 것, 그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요. 거짓 증거를 함으로 그 형제를 위기 가운데로 몰아넣는 것, 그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거짓 증언하는 것, 어, 성경에서 마찬가지 십계명에서도 나타나는데요. 이것에 대해서 좀 명확한 의미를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삼 절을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재판에 관한 경우입니다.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우리가 지금까지 봐왔던 가난한 사람 혹은 불쌍한 사람, 이런 사람들을 선대해야 한다. 이것과는 굉장히 좀 상충되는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성경은 왜 이러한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을까요? 출애굽기 이십삼 장 삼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가난한 자라고 해서 그가 가난하다라고 하는 이유로 재판을 굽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성경에서는 가난한 자를 잘 돌봐주는 것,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보다 본질적인 것은 무엇이냐면은 율법 혹은 토라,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 그것이 바로 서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약 심지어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하더라도 그것이 율법을 굽게 만들어서는 혹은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되게 만들어서는 절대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에서는 여전히 가난한 자를 그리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성경에서는 율법의 가치는 그리고 율법을 굽게 하지는 말되 그가 죄인임이 드러났으면 그에 대해서는 긍휼히 혹은 불쌍히 여겨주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이 율법 속에 담긴 은혜를 함께 보면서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몇 가지로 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돈으로 가치가 측정, 측정되는 세상에서 우리는 어떤 기준으로 살아야, 살아야 하는가? 바로 이 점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떤 한 사람의 가치를 돈으로 측정하고 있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친구들끼리 만났을 때도 너는 어떤 직종에 있냐? 요즘 뭐하냐? 그래? 연봉이 얼마냐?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기준으로 세상에서는 그렇게 할 수 있지만 기독교 혹은 크리스찬들이 과연 동일한 세상의 기준으로 우리가 이야기해야 하는가? 심각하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교회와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회적 약자를 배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는 종살이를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셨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성경은 너희가 종이었던 것을 기억해서 너희도 나그네 혹은 이방인을 억압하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들의 올챙이적을 기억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과거의 모습을 잊는다라고 하면은 우리도 역시 동등한 잣대로 판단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는 삶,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삶과 신앙의 갈등 속에서 우리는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가치를 훼손시키면서까지 우리가 이런 상황화 신학에 처할 때도 때로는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가장 기본이 되는 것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준수하는 것 혹은 말씀의 가치를 세워가는 것, 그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심지어 가난한 자의 송사를 할지라도 말씀의 가치를 훼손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가 죄를 지었는가 짓지 않았는가 그것을 먼저 판단하고 그 다음에 그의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는 그의 정상을 참작해 주어라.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말씀의 가치를 세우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율법에 담긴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음 시간이 이제 마지막 시간인데요. 어, 출애굽기를 마무리하면서 두 번째 출애굽에 대해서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으로 제작됩니다.